안녕하세요. 네, 저는 현재 북수원교회에서 주님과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강국입니다. 현재 교회 식구가 채 이십 가정 좀 못 되는 아주 작은 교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제가 근 삼십 년 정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직장이 옮겨지는 그런 관계로 교회를 몇 번, 몇 번 옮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아주 큰 교회에 속하기도 하고 또 어떤 데는 아주 몇 가지 열 가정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교회에 속하기도 하고 또 어떤 데는 이 개척교회의 한 일원으로 섬기게 되는 그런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인생의 목표는 에스라서 칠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에스라서 칠 장 십 절에 보면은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이 말씀을 저희의 인생의 목표로 삼고 이 학자 에스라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준행하고 가르치는 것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통로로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직장을 그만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배우는 그런 또 믿음이 제게 허락되지 않았고 또 제가 이러므로 또 믿음이 부족, 부족해서인지 그렇게는 하지는 못하고 오래전에 한국 그 엠마오 성경통신학교 과정을 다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그 엠마오 성경학교 그 과정 교과서가 오십여 권이 넘는데 지금도 다 번역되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당시만 해도 지금보다도 더 덜 이렇게 번역됐기 때문에 영어 교재로 엠마오 성경통신학교 과정을 다 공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그런 이 토대가 바로 이 엠마오 성경학교 과정을 통해서 갖게 된 것에 대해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는 집에서도 그리스도인 훈련원 과정을 인터넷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에 대해서 또 감사드립니다.
많은 신앙서적이 있지만은 이 엠마오 성경학교 교재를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이 통신 과정을 통해서 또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고, 또 요즘에는 그 엠마오 성경학교 그 사무실에서 또 외국인 선교사분이 오셔서 직접 또 가르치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성도들이 우선적으로 또 공부해야 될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성경을 읽으면서 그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로 오 절, 사 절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오 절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라는 이 말씀을 읽게 되었는데, 물론 이 말씀은 우리 주 예수님을 묘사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저에게도 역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그 후에 직장에서 한 달간 정도 미국으로 이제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여러 성경학교를 직접 방문해서 또 수업을 듣기도 하고 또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어서 나도 언젠가는 미국에 가서 성경을 깊이 공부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계획을 세웠는데, 또 시도해 봤는데 아직까지 주님께서 그쪽 길로는 허락하지 않은 듯 싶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 가운데 항상 담고 있는 여러 하나님의 말씀 중에 또 하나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런 말씀을 마음에 두면서 어, 교회에서 또 작은 부서를 또 섬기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섬기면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북수원교회가 시작되기 전에 동수원교회에서 한 오 년여를 섬겼는데 어느 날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 산지라도 너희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하는 그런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과연 저에게 하는 말씀인가 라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며칠이 지나고 책장을 정리하다가 한 장의 종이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 종이에 역대상 이십팔 장 이십 절을 역대상 이십팔 장 이십 절을 현대인의 성경 구절로 적은 것을 대하게 되었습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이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은 너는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가지고 이 일에 착수하여라. 조금이라도 두려워하거나 위축되어서는 안 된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가 성전 공사를 다 마칠 때까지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정말 교회를 개척하고 세우는 일에 제 자신을 사용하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가? 아니겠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서 한편 두려운 마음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구원받은 이후에 주님께로부터 이 계시를 받기 위해서 혈육과도 의논하지 않고 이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여 정도 있게 있었다는 그런 성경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문제를 꺼내서 이 사람들과 상담하기보다 주님 앞에서 개인적으로 응답을 받는 것이 좋겠구나, 그것이 우선, 우선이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교회 상황도 다른 지역으로 개척할 만한 그런 상황은 되지 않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고민도 있었습니다. 또 그러면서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이 느헤미야가 자기가 고민하는 것을 왕에게 먼저 직접 이렇게 고한 것이 아니라 고민하고 있다가, 있다가 왕이 느헤미야에게 물어오니까 자기의 그 고민을 왕께 이렇게 대답했던 것처럼 묵묵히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얼마 지나서 제가 전혀 생각지 않는 주님 안에 계신, 먼저 계신 그 어른 두 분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와서 저의 사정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그간의 간증을 말씀드리니까 뜻밖의 조언을 두 분이 해주셨는데 주님을 의뢰하고 담대히 개척할 것을 두 분께서 동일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 구절과 또 주님 안에서 먼저 되신 이 어른의 그런 조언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북수원 교회를 개척하는 것에 대한 주님의 인도하심이 아닌가 하는 마음을 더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성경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칠 장에 나오는 이 엘리야의 그 사건을 보면서 열왕기상 십칠 장 삼 절에 보면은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을 때 열왕기상 십칠 장 오 절에 보면은 이 엘리야는 곧 가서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즉각적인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계획하신 그 기한이 차서 이제 그 시내가 마르게 되었을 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에 보면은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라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 말씀하셨을 때 십 절에 보면은 엘리야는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기만 하면은 그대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엘리야의 순종의 모습을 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에 나오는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은 또 많은 날이 지나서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이렇게 엘리야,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임했을 때 이 절에 보면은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기 무섭게 이유도 달지 않고 이렇게 순종했던 모습을 보면서 이제 북수원교회의 개척에 대한 주님으로, 주님의 그 분별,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분별하게 되고 이제는 순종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열왕기상 십팔 장 이제 삼십 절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참 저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이 엘리야의 이 기도를 보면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라는 이 간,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모든 그간의 과정을 교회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교회 상황이 개척할 그런 상황은 아직 안 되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허락하시지 않으셨는데 얼마 기간이 지나서 이제 천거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 교회가 세워지고 또 확장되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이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과 이 바나바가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갈 것인가 라는 그런 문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는 그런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오 장 사십 절에 보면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사십 절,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라는 말씀을 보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났지만 바나바의 경우에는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났다는 그러한 기록을 볼 수 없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교회 형제들을 통해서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는, 즉 은혜 가운데서 참 기쁜 그런 천거를 받고 떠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바나바의 경우에는 무슨 이유 때문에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여기 이 사건 이후에 성경에서는 이 바나바에 대한 기록이 더 이상 없는 것에 대해서 참 두려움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천구백, 이천육 년도부터 북수원교회를 시작하면서 그 전에 어떤 면에서 교회의 그 뒷전에서 보고 겪던 것과는 아주 차원이 다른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 천사들이 하나님을 옹위하고 있는 영광의 이 거룩하신 이 하나님을 배웠을 때 하는 그런 고백을 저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이사야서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 개척교회를 시작하면서 제 자신이 얼마나 이 아는 것이 없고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그렇다고 이 어린아이가 당장 큰 어른이 될 수도 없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제 자신을 보기도 했습니다. 어떤 외국 선교사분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되었는데, 영어로 하면은 Church making is heart breaking. Church mending is never ending. Church making, 교회를 만든다는 것, 이것은 heart breaking, 심장을 부수는 것이고, church mending, 교회를 수선한다는 것은 never ending, 결코 끝이 없다. 이러한 말씀을 수시로 되뇌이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그리고 성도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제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피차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는 기쁨이 또 얼마나 큰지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우욕적, 우여곡절 끝에 교회로 인도되는 이 구도자 한 분 한 분이 참 얼마나 참 주님의 말씀대로 천하보다도 귀하다는, 그리고 이 구도자 한 분이 돌아와서 주님을 믿게 되고 교회 한 지체로 성장하는 것이 참 얼마나 많은 수고와 또 많은 기도가 필요해, 필요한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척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은 이 세계 선교에 대한 그런 비전을 막연하게나마 가지고 있었는데, 이천이 년 그 당시에 이 몽골 대통령 영어 통역관으로 수원, 수원 그 경희대에 있는 국제대학원에 이 년 동안 유학 오게 된, 당시에는 미혼 여성이었던 푸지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학생이 인천, 그 당시 인천 남부교회에서 열리는 외국인 전도 집회에서 구원받고 동수원교회에서 침례를 받고 이 년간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그 기간이 끝나서 몽골 울란바타르 그 수도로 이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우리가 우리나라의 그 정광훈 선교사가 몽골 그 시골에 있었기 때문에 이 푸지자매는 이제 몽골 그 울란바타르에 있는 교단 교회에 그럭저럭 다니면서 신앙을 유지했기 때문에 제가 수시로 메일을 보내면서 이제 연락을 하곤 했습니다. 근데 참 주님의 은혜가 참 감사한데, 그 보통 우리나라에서도 뭐 그 처녀가 이렇게 구원받고 그 믿음 안에서 이렇게 정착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자매는 참 주님의 특별한 은혜로 그 몽골 교단 교회에서 이 주님을 확실하게 믿은 이 형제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아주 그 우여곡절, 우여곡절 끝에 이 가정이 한국 그 그리스도인 훈련원에서 공부할 기회를 주님께서 인도하셨는데, 저희 북성교회가 작은 교회였지만 이 가정을 후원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자매는 당시에 몽골 그 정부의 이 외무부 장관으로 거론될 만큼 그런 자매였는데, 지금은 자녀 양육 때문에 그 일단 퇴임을 하고 다른 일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이 그 다른 교단에서 이 가정을 데리고 가려고 아주 서로 그냥 혈안이 되었다는 그런 말도 들었는데, 작년 가을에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이 몽골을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셨고, 그 말로만 듣던 그 전통 가옥이죠. 그 이동식 가옥인 그 게르에서 아주 추운 시월 달인데도 벌써 영하 십 도 밑으로 이렇게 내려갔는데, 거기서 지나면서 모닥불을 이렇게 피워놓고 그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그 가정이 거기에서 교단 교회에 있다가 상당한 어려움을 이제 겪게 되어서 그 무렵에 우리 정광환 선교사와 함께 그 울란바토르 교회에서 이제 모이기로 마음을 먹었던 그런 무렵이었는데, 그런 저런 이제 교제를 하면서 그 가정도 이렇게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지금은 우리 정광환 선교사와 아주 좋은 협력 관계에서 또 그 가정이 울란바토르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아주 저, 잘 적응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드렸습니다.
지금 그 울란바타르 교회에서 계획하고 있는 이 몽골 문서 사역을 위해서 저희 교회에서 정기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허락하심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쪼록 이 북수원교회가 모범적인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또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가 충만한 그런 교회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그 일곱 교회에 대해서 주님께서 여러 말씀을 해주신 것을 보게 되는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이 대표적인 문제점들이 첫 번째 보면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고, 또 두 번째로 이 고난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 또 세 번째는 교리적인 변질, 네 번째로 도덕적인 타락, 그리고 다섯 번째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에 빠진 것과, 또 여섯 번째로 진리를 굳게 붙잡지 못하는 것, 그리고 일곱 번째로 미지근한 그런 신앙 상태에 있는 이런 일곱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저희 북수원교회가 첫째로 사랑으로 성장이 지속되는 교회, 두 번째로 고난을 견디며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는 교회, 세 번째로 진리를 사랑으로 지키는 교회, 네 번째로 삶과 성품이 거룩한 교회, 다섯 번째로 성령의 생명과 능력이 충만한 교회, 여섯 번째로 구원의 문으로 들어와 섬김의 문으로 나가는 교회, 일곱 번째로 주 예수님께 전인격적으로 응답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아름다운 교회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모든 지체들이 합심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사실 간증을 하게 될 때 좋았던 그런 점들만 부각시키고 싶은 그런 유혹이 들게 되지만, 이제껏 참 많은 실수와 또 시행착오를 한 것을 보게 되면서 때로는 내가 참 이것밖에 되지 못하는구나 하는 그런 자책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린아이가, 갓난아이가 그 걸음마를, 첫 걸음마를 하기까지 한 이천 번 정도 넘어진다는 그런 통계를 들었는데, 그래, 나는 최소한 넘어지라, 넘어질지라도 주저앉지는 말자. 또 틀렸다고 생각될 때는 언제라도 돌아서서 바로 가자라는 그런 마음을 지속적으로 갖기를 원합니다. 한 교회가 절대로 한 사람만의 개인만의 수고를 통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겠죠. 물론 한 개인 개인의 수고가 참 중요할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으라는 그런 말씀을 하면서 어떤 분이 를자를 빼고 자기 부인하고 주님을 따를 것이다 라는 그런 아주 뼈 있는 진리를 유추해내는 것을 들었는데 참 맞는 것 같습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아내, 자기 부인과 합심해서 주님을 따라야 되는 것을 아주 절실히 느끼게 되죠. 부부는 물론이고 교회에 속한 모든 지체들이 합심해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계획하신 참 아름다운 공동체인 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교회 또 나아가서 세계에 속해 있는 모든 교회가 서로 간 협력하면서 또 기도로 세워져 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희 북수원교회가 다른 여러 교회에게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를 감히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지역 또 모든 나라에 있는 신실한 또 성도들, 교회들로부터 저희 북수원교회가 아주 좋은 영향을 받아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참 주님에게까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소원이 있는 것을 참 고백하게 됩니다. 참 부족한 우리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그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우리 각 개인을 불러서 어떤 면으로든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